아까 그 성실상환자에 대한 채무조정 방안 정리된 거 가지고 계시죠? 그거 아주 요약해서 간략하게 설명 좀 해줄래요?
예, 금융위원회 사무처장입니다. 아, 이번에 저희가 추경에 반영한
이- 네, 제가 소개 한번 드리면, 아, 이분이 그분이었군요. 이번에 부동산 대출 제한 조치를 만들어낸. 네. 예. 잘하셨습니다. 네.
예, 어, 상환 능력이 없으신 분은 감면, 어려우신 분들은 채무 조정 이렇게 했고요.
<laughs>
성실 상환자분들의 그, 그 이해, 불만 이런 거 저희가 공감을 하고 있는데 그분들도 저희가 그동안 많은 정책적 지원을 해왔습니다. 어, 과거에도 이렇게 그 이자를 감면한다든지 만기를 연장한다든지 이런 노력들을 했고, 특히 최근에 저희가 은행권을 통해서 이자를 그때 백오십만 원씩 저희가 감면해서 아마 통장에 저희가 다 이어드렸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다 기억하시죠? 그 다음에
기억 못하는 것 같아요.
예, 거기 좀 시간이 한 좀 지나서 기억을 못 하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저희가 은행권에서 자체 자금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힘이 드시면 이렇게 폐업을 하게 되시면 아까 누-, 어느 분이 이 폐업 채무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폐업 채무를 가-, 그 사-, 사업을 폐업하는 순간에 이 저 개인 채무로 이렇게 돌아가가지고 이 폐업을 하기도 어려운 그런 직면에 처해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금융권에서 그 사업자 대출을 개인 대출로 전환을 하시면 삼십 년 만기로 이렇게 분할 상환할 수 있게 저리로 이렇게 자금을 지원했고요.
네, 네.
특히 여기 이제 중기부와 같이 저희가 폐업하실 때 십오 년까지 만기를 연장해서 금리를 일 퍼센트 깎아주는 그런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그런 자금뿐만 아니고 여러분 소진공도 가시고 신보 기보 가시면은 저희가 그런 그 보증을 통해서 대출해주는 그런 상품에 보증료도 좀 깎아주고요, 이자도 좀 깎아주고 그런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장사하시는데 이렇게 찾아다니기 어려우시면 원스톱으로 정부가 이렇게 협업해서 그런 서비스를 예, 제공하고 있겠습니다. 저희가 좀 부족하지만은 저희가 좀 더 이렇게 다가가는 그런 행정을 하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